안녕하세요. 저는 방송통신대학교 인천지역대학 유아교육과 박아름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사 학년이고요. 아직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 취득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칠 년 동안 보육교사로 일을 하면서 유아들과 상호작용하고 놀이 중심을 실천해 왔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어, 교실 안에서 생활하면서 아이들의 불편한 점이나 어려운 점들을 같이 함께 하고 어떻게 하면 아이들의 놀이를 즐겁게 해줄지 늘 환경에 대한 구성을 어, 열심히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작년에 실습하게 되었는데 음, 단설 유치원에서 열심히 또 실습을 하게 되었어요. 거기서도 유아들과 함께 지내면서 방과후 교사라는 직업에 대한 어, 제 작은 소망이 생겼어요. 물론 국공립 어린이집도 근무 환경이 너무 좋았지만 제 진로에 대한 설계를 다시 한번 하고 싶었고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을 취득을 앞두고 있으니 이왕이면 유치원에서 일해보자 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어요. 어, 사실 방과후 교사는 교육과정반 이후에 아이들을 돌보는 교사로서 어, 항상 아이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아이들에게 휴식과 돌봄, 교육이 함께 이루어지는데요. 어, 보육교사 자격증만 가지고서는 유치원에 취업하기 어려울 거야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도전하게 되면서 아, 나도 어, 이렇게 도전하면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 방송대 유아교육과에서 제 꿈을 펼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항상 노력하는 교사로 거듭날 것을 다짐하며 여러분도 취업에 당당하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방송대 유아교육과 화이팅!